안녕하세요. 오늘은 돼지고기 김치찜, 김치찜 하려고요. 뚜껑을 열고요. 먼저 무를 살짝 밑에 깔아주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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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넣어주고요. 돼지고기도 먼저 넣고요. 살짝 풀어서, 이게 칼집 낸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칼집이 나 있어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 칼집. 기름 쪽을 밑으로 넣어야겠다. 기름 쪽을 밑에 쪽으로. 자, 중요한 김치. 김치를 넣어주자. 김치 가운데 예쁘게. 양파도 송, 송, 송 위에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파. 파는 살짝 송송 썰어 볼게요. 자, 송송 자른 파도 넣어주고, 청양고추, 청양고추 큼직큼직하게 해서 넣어주고, 다진 마늘 살짝 이렇게 부시기만 해서 이 정도. 이제 양념을 넣어야 되는데, 먼저 고춧가루 좀 넣어주고요. 설탕 좀 많이. 자, 소금도 좀 넣어주고요. 간장 적당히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된장. 일단 양념은 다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소주 좀만 넣어주고, 찔끔. 맛술 대용입니다. <laughs> 물을 데펴왔거든요. 물 적당량만 좀 넣어주면 되는데, 요 정도. 너무 많이 넣으면 이제 찌개가 되니까 오늘 우리 찜을 먹기 위해서 불을 켜고 푹 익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밥 가지고 왔고요. 정리를 좀 했습니다. 미리 한잔 해볼까요? 열기 전에. <laughs> Cheers! 짠! 팍 잘 익고 있거든요. 보시면 보이시죠? 조금 이게 양념, 마늘 같은 거 좀 밑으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김치를 한번 뒤집어 볼까요? 이거 어차피 푹 한참 끓여야 돼가지고 더. 김치 지금 상태로 좀만 더 끓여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우리의 오늘 목표는 찜이었기 때문에 기다리겠습니다. 배고프지만 상추라도 하나 먹어야겠어요. 상추에 쌈 싸서, 쌈을 싸서. 와, 냄새는 너무 좋은데 찜을 위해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뽀글뽀글 끓고 있긴 해요. 팍 끓어야 되는데 팍 진짜 찜이니까 좀 졸여줘야 되잖아요. 아, 너무 배고파서 안 되겠어요. 자, 우리가 준비한 오늘 쌈이 있으니까 <laughs> 고기 잘 익은 거를 잘라서, 자, 얘는 다시 끓으라고 뚜껑을 덮겠습니다. 하, 배고파서 못 기다리겠어. 찜이 약간 시간이 오래 걸리, 오래 걸리네요, 확실히. 밥 넣고, 자, 쌈장 넣고, 큼지막하게 아까 자른 고기. 고기는 벌써 다 익었어요. 여기 단면 보면은 다 익었거든요. 한잔하고.
아, 약간 김치 수육 느낌 납니다. 와, 너무 뜨거운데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자꾸 들춰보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맛있다. 상추를 몇 장 안 가져왔네? 하나 더 잘라 먹으면 좀 그렇겠죠? 이 김치찜이 진짜 오래 걸리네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이게 칼집을 내서 원래 구이용 같기도 한데 오히려 이거를 찜을 하니까 더 잘 스며들어서 그 사이사이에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아, 이거 자꾸 뒤집어 보면 안 되는데. 줄어들긴 할 거니. 김치를 한번 살짝 건져서 해볼까요? 음, 아직 멀었군. 자, 고기를 살짝 잠깐 빼내고. 와, 고기 비주얼 보세요. 김치를 좀 이렇게 푹 퍼지게끔 고기를 위로 얹겠습니다. 와, 아, 배고프다. 어, 고기가 있었구나. 깜빡했어. 음. 음, 이 등분만 딱 할게요. 사이즈 좋게 들어가라고. 이 김치가 밑에 깔려있는 거 보이시죠? 김치찜에는 또 김치가 약간 푹 쪄줘야지, 약간 찌듯이 이렇게 돼야지 또 그게 생명 아니겠습니까? 뚜껑을 닫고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갈비찜으로 보통 먹잖아요. 근데 그 갈비를 그냥 구워서 먹으면 그만 먹는데, 갈비찜을 먹으려면 뭐 양념을 넣고 뭐 밥솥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냄비에 할 수 있는 거에서. 근데 그게 쪄야 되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래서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이제 고기고 또 김치고 이러니까. 자, 거의 다 된 것 같거든요. 뭔가 냄새가 살짝 타는 듯한 냄새가 나요. 아, 이거 살짝 이런, 이런 식으로 그을린 정도. 진짜 맛있게 그을린 정도. 와, 이 김치가 이게 이렇게 익는 게 진짜 힘든 건데. 요건 좀 크게. 고기야, 일로 와라. 자르고 자르고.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진짜. 국물이 이제 아예 없어요. 진짜 완전 찜. 불을 완전 살짝만 해놓고 김치, 돼지고기 말아서. 진짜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아, 너무 맛있는데 이 크게 잘라놓은 김치는 너무 크기도 하고 <laughs> 너무 뜨거워요. 진심 맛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밥이랑 김치 이렇게 얹어 먹잖아요. 요렇게 여기로 와서 아, 너무 오래 기다려서 그런가? 너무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기 올리고 김치 이렇게 싸서 음. 밥 쌈장 올리고 고기 큰 거, 고기 큰 거 하나 더. 김치찜이니까 김치를 돌려야죠. 슈, 슈. 좀 식혀야 돼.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커서 뜨겁기도 하고 반을 자르겠습니다. 와우. 아, 진짜 맛있다. 미쳤다. 아, 이번엔 김치랑만. 김치 쪽, 이거 이파리 쪽. 음. 이게 햇반 작은 건데 오늘은 무조건 두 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김치 익은 정도. 요런 느낌 김치. 음. 자, 밥을 이쁘게 퍼서, 아주 이쁘게 퍼서, 자, 고기를 올리고요. 음. 쌈은 제일 크게 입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자, 쌈장도 듬뿍 넣고요. 자, 어, 고기 왕땅이다. 이거 진짜 왕땅. 쌈을 엄청 크게 만들어야 되니까 요걸로는 부족하지. 근데 약간 오돌뼈인데 괜찮겠지? 김치, 고기 하나 더, 고기 세 개, 요만한 거 한 잔. 와, 이거 어떻게 넣어야 잘 들어가지?
아니, 크게 잘 쌌고 한데 이 오돌뼈가 약간 잇몸을 이렇게 밀어내듯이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잇몸이 좀 힘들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쌈은 커야지 맛있어요, 진짜. 음. 와. 음. 이렇게 밥 한 숟갈 만들고 고기, 김치. 어, 근데 잇몸 계속 아프다. 아, 오돌뼈가 진짜 막 이렇게 밀어낸. 마지막 한 입. 자, 비계 많은 거 고기. 어, 이거 오돌뼈 없니? 어우, 아까 오돌뼈 때문에 힘들었어. 김치 마지막 짠. 아. 이놈의 오돌뼈. 오늘도 돼지고기랑 김치를 이용해서 적당한 양념들도 있었지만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돼지 김치찜도 막 자주 먹진 않잖아요. 막 김치찌개 먹듯이 어떻게 보면 김치찌개는 이렇게 막 넣고 하면 되는데 이 돼지고기 김치찜은 그래도 좀 기다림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두꺼운 뭐 어떤 고기를 드실 때 그 오돌뼈 같은 부위는 꼭 조심하세요. 저도 오돌뼈를 얇은 건 웬만하면 다 씹어 먹는데 맛있게 씹어 먹거든요. 심지어 그 식감이 좋아서. 근데 오늘처럼 이렇게 손가락 굵기 정도의 삼겹살을 넣어서 했을 때 오돌뼈는 약간은 힘들었습니다. 제 기준에서. <laughs> 아무튼 오늘도 너무 잘 먹었고요. 맛있게 먹어서 행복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건 먹고 행복하자. 먹, 행.